안녕하세요, 오토비트입니다. 오늘은 세력 탐지기의 오랜만에 업데이트인데요. 캔들 패턴 알림입니다. 총 17가지의 캔들 패턴에 알림이 가는데요. 일단 종류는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17가지의 패턴 알림이 갑니다. 1시간, 4시간, 일봉 이렇게 세 가지의 타임 프레임으로 알림이 가며 봉 마감 후 바로 알림이 갑니다. 일봉은 업비트 기준 아침 9시 이후에 발송되겠네요. 그럼 17가지 패턴에 대해 어느 정도 알 필요가 있는데 모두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매수 추천, 매도 추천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에 알림이 가기 때문입니다. 한 가지 헷갈려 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추세 전환으로 알림이 오는 게 헷갈릴 수 있는데요. 이것도 몇 가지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캔들 패턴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캔들 패턴 설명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. 볼린저 밴드든 RSI든 이런 보조지표들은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무조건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. 확률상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를 하게 되면 올라갈 확률이 내려갈 확률보다 높다라는 게 정석적인 매매 방법인데요. 캔들 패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될 확률이 그렇지 않을 확률보다 높으니까 추천드리는 겁니다. 무조건적인 건 없습니다. 그래도 손익비 좋은 지점을 캔들로 알려드리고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는 거니 참고 용도로 사용하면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캔들 패턴에 대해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캔들에서 맨 처음 보이는 이 장대 양봉은 윗꼬리가 별로 없고 밑꼬리도 별로 없는 상태에서 긴 양봉을 뜻하는데요. 이런 장대 양봉이 뜨게 되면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설명드릴 패턴은 역망치 캔들인데요. 이렇게 매수의 힘이 강력했다가 봉 마감 직전에 이제 매도의 힘이 좀 더 세져서 이렇게 망치의 모양을 그리는 캔들을 뜻합니다. 역망치 캔들이랑 망치 캔들은 둘 다 추세 전환의 의미를 갖고 있는 캔들인데요. 이렇게 역망치 캔들이 뜬 이후로 쭉 하락을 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초록 색깔로 되어 있는 이 화면을 보시게 되면 engulfing candle이라고 합니다. 이전 캔들의 양봉을 음봉으로 모두 다 감싸는 이런 장악형 캔들이라고 하는 이 engulfing candle 패턴은 추후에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 장대 음봉이 떴었던 이 캔들의 시가와 종가를 기준으로 이 캔들들이 넘지 않았고, 그리고 그 이후에 이렇게 쭉 하락이 이어졌습니다. 장대 음봉의 이 시가를 기준으로 이 가격 넘는지 안 넘는지 이거를 체크하시는 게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캔들 두 개가 지금 붙어서 역망치 캔들과 engulfing candle 이렇게 두 가지를 완성을 한 캔들이 보이는데, 이게 두 가지나 세 가지 이런 식으로 겹치게 되면 신뢰도가 조금씩 높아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그 다음인데요. 이 다음에 여기에서도 보시게 되면 역망치 캔들과 engulfing candle이 두 개가 지금 동시에 떴습니다. 하락을 암시하는 거죠. 그리고 추후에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비석 캔들이 존재하는데요. 이 비석 캔들은 매수의 힘이 강력하게 있었다가 다시 매도의 힘이 더 세져서 이렇게 비석 모양을 나타낸다고 해서 비석 캔들 패턴인데요. 추후에 이렇게 쭉 하락을 이어간 게 보이시죠? 비석 캔들이 나온 후 이쪽에서 망치 캔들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했죠. 그리고 그 다음 캔들에서 또 비석 캔들이 나왔어요. 그러면 그 다음 하락을 하겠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아침별 도지 캔들이 발생했습니다. 하락 추세에서 도지 캔들이 나오고, 여기 도지 캔들이 나오고 망치 캔들이 연속으로 떴습니다. 이 아침별 도지 캔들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반전이 돼서 상승을 의미하는 캔들이고요. 그 이후에 추가로 망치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신뢰도가 좀 더 쌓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저녁별 도지 캔들이라고 나와 있는데 확실히 요런 모양은 아니지만 비슷하게 좀 나온 모양이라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추가를 어거지로 했습니다. 원래는 좀 더 상승이 연속으로 이어지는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추가로 상승하는 모양새를 그리면서 요렇게 뜨는 게 좋은데 사실 그렇게 뜨진 않았죠. 그러니까 추가로 이렇게 뭐 양봉으로 더 뜬 캔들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상승을 하고 있는 도중에 이렇게 도지 캔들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캔들이 이렇게 음봉이 발생을 했을 때 이거를 저녁별 도지 캔들이라고 합니다. 이건 뜨는 별, 얘는 지는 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뜨는 별은 상승을 하는 거겠죠, 위로. 그리고 지는 별은 이렇게 연속으로 하락을 하는 이런 패턴인데요. 이 패턴 말고도 이제 하라미 패턴이라든가 하라미 크로스 패턴, 좀 다양하게 캔들 패턴이 존재하지만 일단은 이런 식으로 흐름이 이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추세 전환이라는 메시지가 오는 순간 추세가 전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상승을 하고 있다면 추세 전환 패턴이 왔다면 다음엔 하락을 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으로 이어가 주시면 되고, 하락을 하고 있는 도중에 이 추세 전환 패턴이 왔다면 다음엔 상승을 하지 않을까, 이런 마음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캔들 패턴 설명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실시간으로 알림이 오니까요. 사용해보고 싶으시면 아래 더보기를 눌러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